몇 주 아니 몇 일 걸렸는데, 자, 이렇게 시즌2를 찍게 됐네요. 오케이. 네, 조회수도 2000에 가고 파밍 영상 좀 길이가 짧긴 짧았는데 일단 시즌2를 시작하도록 하죠. 자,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는 안 해도 되지만 일단 해주세요. 오케이. 자, 처음은 오케이. 이게 처음인데 이제부터는 하드로 가겠습니다. 오케이. 하드로 아, 네, 또. 오케이. 시작. 오케이. 그리고 이거 스킨이 바뀌었더라고요. 이거 하는데 스킨이 바뀌어가지고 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죠. 자, 첫 번째는 가셀로입니다. 이게 원래는 가첼로인 줄 알았는데 이거 자세히 알아보니까 가셀로라고 하더군요. 오. 와, 아직은 쉽네. 아마도 예고편을 봤을 거예요. 자, 길게, 또 위로 길게, 옆으로 길게, 치즈. 어이, 아니, 에이, 이거 쉽지. 제가 설마 이걸 틀리겠어요? 이제 편집하느라 이제 아마도 이 영상은 아마 늦게 올라갈 거예요. 이거 아마도 지금 아마도 올라가는 시간이 내일 주말, 오늘이 금요일인데 내일 토요일에 올라갈 겁니다. 에이, 오케이. 오케이, 첫 번째 노래를 깼습니다. 뭐지 이거? 오케이, 광고. 오케이, 스킵하도록 하죠. 가첼로의 두 번째 노래.
오케이. 두 번째 노래가 끝났습니다. 일부러 안 했습니다. 아, 잠깐만요. 됐다. 잠깐만요. 이거 뭐예요? 둠칫둠칫 하고 있네요. 가셀로가. 자, 시작하도록 하죠. 오, 노래 좋네요. 한번 말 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Tight bars, little man.
자, 이제 세 번째 노래가 끝났습니다. 자, 그럼 하죠. 자, 마지막 노래. 자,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즌2에서 만나요. 자, 그럼 bye!